안녕하십니까. 주식천리안 도깨비밸류입니다. 이십사 년 십일월부터 십이월 이십일 현재까지 우리 무료로 해드렸던 단타방 성적을 올려드려 보겠습니다. 참고로 거짓 없는 내용이고 증거 자료를 다 보여드릴 겁니다, 오늘. 그리고 누락된 종목이 있어도 손실 보고 나왔는데 누락시킨 종목은 단 하나도 없습니다. 왜? 손실 보고 나간 종목이 단타방에서 단 한 종목도 최근 두 달여 동안 한 종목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수익 보고 나왔는데 지금 올리고 보니까 한글과 컴퓨터도 안 올렸고 안 올린 종목은 있어도 손실난 종목 보고 나간 거래한 거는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걸 꼭 알고 가시기 바랍니다. 지금 시장 좋습니까? 지금 대한민국 증시 사 분기 시, 시황, 시황이 좋습니까? 증시가? 안 좋은데도 다 수익 보고 나왔다는 얘기예요. 그게 엄청나게 중요하다. 자, 이런 종목들, 여기 안 올린 종목도 있지만 이런 종목들로 먹고 나왔다. 아, 제가 또 자신 있게 자랑하고 싶은 곱버스예요. 곱버스로 두 번을 먹고 나왔어요. 단타로 그것도. 한 번은 육 퍼센트, 한 번은 삼 퍼센트 대 삼 점 삼 퍼센트, 육 점 육 퍼센트인가 먹고 나왔어요. 그건 뭐 시황을 잘 본다는 거거든요. 어? 지금 시황이 내일 빠질 것 같아. 그럼 오늘 종가에 들어가. 내일 딱 먹고 나와. 어? 그런 거거든요. 이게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곱버스를 산다는 건 시장이 안 좋아서 산 거잖아. 그쵸? 시장이 안 좋을 때 종목으로 먹긴 쉽지 않잖아요. 남들 먼 산 바라볼 때 우리는 곱버스를 먹고 나와. 이게 되게 중요한 거란 얘기입니다. 어? 시황 볼 줄 알아야 곱버스를 자신 있게 들어가서 딱딱 먹고 나오지, 먹고 나오지. 그렇지 않은 분들은 힘든 겁니다. 이게. 자, 가성비 최고, 절대 거짓 없는 확인, 오늘 영상 직접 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선 종목들이 이렇습니다. 날짜별로 순서대로 올린 거예요. 십일월 첫째 주부터 시작을 이제 해드렸기 때문에 맨 처음 들어간 것이 제룡전기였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십일월 칠일날 들어가서 당일날 매도하고 나왔어요. 당일날. 이날 못 하신 분들은 그 다음날 팔일날도 먹고 나온 것 같고 그 다음날 훅 빠졌죠. 제룡전기가. 그래서 매도 안 하고 들고 가신 분 훅 내려갔어요. 매도하라면 해야 되거든. 그게 중요한 거예요. 자, 다산네트웍스 십일월 칠일날 들어가서 십삼일날 먹고 나오고 십팔 퍼센트 이날 또 들어갔어요. 십삼일날 또 들어가서 아니 어떻게 십삼일날 어? 십팔 퍼센트나 먹고 나오고 이날 또 들어갔냐. 급 십삼일날 급등 나왔다가 급락이 나왔어요. 우리가 팔았는데 급락이 나와서 또 산 거예요. 그러고 나서 어, 며칠 있다가 이틀 만에 십육 퍼센트를 또 먹고 나왔습니다. 응? 이렇게 먹고 나오고 곱버스 두 번 먹고 나왔죠. 곱버스 불과 엊그제 목요일날 종가 들어가서 금요일날 아침에 팔고 나오고 요 날짜. 이거 하나하나 증거자료 하나하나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우선 곱버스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곱버스 종가에 진입합니다. 종가. 이게 십구 일이죠. 십구 일날. 곱, 종가에 진입. 자, 이십 날. 오늘 매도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중앙백신 얘기, 중앙백신은 아니에요. 신경 쓰지 마세요. 자, 곱버스 삼 점 삼 퍼센트 수익 나면 절반 매도시켰죠. 그렇죠? 근데 이날 사 점 몇 프로까지 올라갔었어요. 잠깐. 자, 그리고 올매도 합시다. 올매도 드렸죠. 이십 날. 자, 이게 삼십일 명 있는 단타방. 어, 제가 단타 스윙방 포트폴리오 같이 하다가 단타방이 시끄러워서 단타방만 따로 얼마 전부터 운영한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엊그제 곱버스 들어간 건 단타방에서만 드렸고요. 이렇게 수익을 받고요. 단타방 만들기 전에는 이렇게 칠십일 명 계신 방에서 단타하고 다 같이 드렸었어요. 그런데 얼마 전부터 단타는 따로 옮겨서 하고 있고, 자, 여기서 제룡전기를 쳐볼게요. 제룡전기 치면은 이렇게 딱 뜨죠. 어? 하나밖에 안 뜨죠. 딱 당일날 먹고 나왔다는 얘기거든요. 제룡전기. 어? 이렇게 써있죠. 자, 그러면 다산 네트웍스 쳐볼게요. 자, 이렇게 많이 뜹니다. 자, 십일월 칠일 맨 먼저 뜹니다. 다산 네트웍스, 현대에버댐, 에스와이 등등 이렇게 힌트를 먼저 줬어요. 그리고 자, 삼천육백 원 아래서 이 차 매수 중 일 단 일 차 매수 들어가라. 이게 십일월 칠일이잖아. 십일월 칠일 삼천육백 원 아래서 들어갔어요. 그렇죠? 자, 그럼 차트를 한번 볼까요? 다산 네트웍스를 딱 보면 십일월 칠일, 십일월 칠일 이겁니다. 이거. 예, 요날 급등이 나왔고 요날 삼천육백 원 아래에서 여기 삼천육백 원 아래 왔었잖아. 그쵸? 삼천사백구십 원까지 왔었네. 그리고 요날 판 거예요. 요날 급등 나와서 여기까지 올라갔던 거잖아. 이게 시가잖아. 이게 시가. 쭉 올라갔다가 쭉 빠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날 팔고 십팔 퍼센트인가 팔 먹고 팔고 여기서 또 산 거예요. 근데 고맙게도 또 올라간 거예요. 이걸 또 먹고 나온 거예요. 어? 이런 식으로 단타를 친 겁니다. 단타방에서. 자, 그리고 태광, 태광이라는 거 만 삼천칠백 원 십일월 십일일 날 들어갔네. 십일월 십일일 날 태광 쳐보자고요.
태광은 힌트 많이 드렸어요. 제가 아, 유튜브에서도 태광 많이 드렸어요. 자, 십일월 십일일 이 차 매수 중 일 차 매수 만 사천 원 전후에서 이날 쭉 내려왔을 거예요. 만 사천 원 전후에서 어, 이 차 매수 중 일 차 매수니까 분할 매수잖아요. 일단 분할 매수. 그렇죠? 이날이 십일월 십일일 날 차트를 한번 보자고요. 십일월 십일일 태광. 십일월 십일일 칠 일이고요. 요 날인 것 같은데요. 예. 십일월 십삼일이네. 십삼일. 예, 요 날인 것 같습니다. 십일월 십삼일. 아무튼 요 날 사서 며칠 내려왔어요. 며칠 내려서 급등이 나와. 여기서 다 판 거지, 우리. 여기서 판 거지. 예? 만 육천팔백 원에. 며칠 동안 분할로 계속 팔, 팔고 나서 쭉 빠졌죠. 그러니까 매도 시점을 기가 막히게 다 잡아준다는 거예요. 여러분 제 유튜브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하이닉스 등 현대차 등등 지금은 매도하세요, 매수하세요. 딱딱 맞아 떨어지잖아요. 그렇죠? 최근에 안 맞아 떨어진 거 삼성전자 하나밖에 없어요. 어? 그건 특별한 상황이 벌어진 거고, 삼성전자도 최근 삼 년 동안 타이밍 안 맞아 떨어진 적이 없어요. 요번에 구월 달에 들어간 거 그때부터 그것만 안 맞은 거지. 그렇죠? 현재 삼성전자 우리 매수가 육만 사백 원. 지금 손실 보고 있죠. 들고 있습니다. 뭐 큰 손실은 아니기 때문에 걱정은 안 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떨어질 때 도깨밸류가 뭐라 그랬어요? 유튜브에서. 자, 태광은 우리 여기서 팔고 나오죠. 팔고 나오지만 가격 조정을 받으면 적극적으로 매수해서 들어가라. 조선 기자재 올라갈 수밖에 없다. 가격 조정 시원하게 받았어. 급등 나오잖아요. 급등. 예? 급등. 이런 거예요, 이런 거. 제 유튜브 들으면 다 얻어가는 게 많아요. 종목을 남발하면서 하루에 이 종목 저 종목 이거 다 말해놓고 그 중에 몇 개 맞으면 올랐죠. 이런 식으로 하는 양아치가 아니란 말이에요. 딱딱 몇 종목들만 찍어서 말하는 종목들이 거의 확률이 아주 높지 않습니까? 그게 중요한 거예요. 자, 태광을 이렇게 드렸단 말이야. 자, 여기 써 있잖아. 만 육천팔백 원 올매도. 만 육천팔백 원 올매도 하세요. 십일월 이십구일 날. 어? 그러고 쭉 빠진 거 아닙니까? 어? 그렇죠? 셀트리온 제약도 우리 절반은 먹고 나왔어요. 다 여기 내용 많아요. 누락된 거 안 올린 것도 많습니다. 제가. 어? 손해보고 나온 건 없어요. 손해보고 나온 건 포트폴리오 종목에서 피에스케이 홀딩스 딱 하나입니다. 그런데 그 종목도 세 번이나 거래했기 때문에 세 번 거래해서 두 번을 먹었기 때문에 결론은 손실 본 종목은 두 달 동안 한 종목도 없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루닛을 한번 볼까요? 루닛. 맨 처음에 십일월 십팔일 날 맨 처음에 샀네 우리가 루닛. 십일월 십팔일. 루닛 십일월 십팔일 한번 보자고요. 루닛.
십일월 십팔일이면 언제입니까? 이날이네. 이날부터 처음 들어간 거 우리가. 이때는 안 들어갔고 이날부터. 아니, 차트만 보면 알잖아요. 어? 들어갔다 나갔다 들어갔다 나갔다 먹고 나온 겁니다. 예? 먹고 나온 거예요. 요 막판에 제가 여기서 매도 타이밍을 못 줬어요. 우리 들고 가는 분들. 어? 그래서 익절당해버렸어요. 익절. 아쉬웠어요. 어? 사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봤어. 사십 퍼센트 이상. 갑자기 대주주 애들이 양아치 짓을 했잖아. 루닛 대주주 애들이 양아치 짓 했다고. 어? 대주주 애들이 야 단기로 많이 왔다. 우리 팔고 나가자. 대주주 애들이. 싸가지 없게. 예? 싸가지 없는 거지. 우리 개인 투자자들. 어? 아무튼 법에 걸리진 않으니까 한 주 차이로 법이 안 걸렸대요. 그러니까 얘네가 어, 뭐 뭐 어쩌고 법이 있어. 법이 있는데 한 주만 더 팔면 그 법에 걸리는데 한 주 덜 팔아갖고 그 금액을 딱 맞춰서 대주주들이 팔고 나와. 그 뉴스 전해지고 나서 쫙 빠진 거예요. 응? 익절당해버렸지. 자, 어찌됐든 루닛으로 많이 먹고 나왔다는 거 우리. 루닛으로 많이 먹고 나왔다는 거. 리노공업은 일 퍼센트밖에 못 먹었어요. 우리는. 뭐 이유는 다 유튜브 들으신 분들은 아시겠고. 이때가 십이월 오일이니까 계엄 사태 터지고 바로 그 다음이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돈이 있어야지. 종목 들어가 있어서. 그래서 이거 팔아서 곱버스 들어간 거예요. 곱버스. 날짜 맞아 떨어지잖아. 십이월 오일 날 들어가서 루닛, 리노공업 우리 일단 먹고 팝시다. 지금 계엄 사태 터지고 그러니까 곱버스 들어갑시다. 이거 팔아서 곱버스 들어갔어. 그래서 육 점 삼 퍼센트 먹고 나온 거예요. 곱버스. 어? 결과론으로 리노공업 안 팔고 계속 놔뒀으면 이십 퍼센트 이상 먹었지. <laughs> 그런데 아무튼 돈이 없어서 이때 현금 비중이 있었으면은 이거 안 팔았어. 어? 안 팔았어. 근데 이렇게 됐다는 거. 이런 식으로 먹고 나온 거예요. 대동기어 쳐볼까요? 대동기어로, 대동기어로도 많이 먹었거든요. 대동기어. 맨 처음 들어간 게 대동기어 십일월 십팔일이네. 십일월 십팔일 대동기어. 십일월 십팔일이면 이쯤 될 것 같은데요. 이쯤 십일월 십팔일. 요 날인 것 같은데 이십일일이네. 어이구, 무지하게 싸게 들어갔어요. 여기서. 음. 여기서부터 들어가서 이걸 먹은 거예요. 이거. 어디쯤에서 매도하고 또 들어가서 나오고 두세 번 거래를 했죠. 그리고 엊그제도 보여드렸잖아. 멤버십 회원님들은 구천사백 원 좀 늦게 들어갔어요. 멤버십. 이날 들어갔어요. 멤버십 회원님들. 매수하기 좋게 떨어졌었지. 어? 여기서 시작해서 쭉 떨어졌지. 들어가서 만 사천 원 후에서 팔고 나온 거 아닙니까? 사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보고 멤버십에도. 참고로 이 채널방 무료로 해드리는 것도 있었지만은 제가 이 무료로 해드리는 거는 십일월부터 시장이 너무 안 좋아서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해드린다고 약속을 하고 해드리고 지금 약속을 지키고 있는 거고, 좋은 수익을 드리고 있는 거고, 유료로 하고 있는 멤버십, 제가 유튜브 운영하면서 여기서 멤버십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여기서 자, 여기 나오잖아요. 대동기어. 어? 이날 팔고 나오라고. 삼 일 전 목요일인지 금요일인지 사십 퍼센트 이상 수익 넘는 구간. 어? 대동기어 멤버십 얼마 받는지 아세요? 만 천 원 받습니다. 한 달에 만 천 원. 멤버십 회원님들. 그 공간에서 먹은 거예요. 뭐 만 천 원, 삼만 삼천 원, 육만 육천 원짜리도 있는데 만 천 원짜리 방에서 이 대동기어 올려드려서 먹고 나온 겁니다. 아시다시피 네이버도 있고요. 자, 네이버. 네이버도 지금 음? 다 유튜브에서 올려드린 거 아닙니까? 비중 삼십 퍼센트 줄인 거 다 제가 알려드렸잖아요. 그렇죠? 저는 거짓말 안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드린 겁니다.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한 종목 더 한번 볼까요? 자, 어떤 종목 볼까요? 대동기어 받고, 폴라리스 오피스 뭐, 어, 뭐 그렇고, 리노공업, 루닛 뭐 다 보여드릴 거 보여드린 것 같아요. 참고로 두 달 동안 엄청 많은 종목을 컨트롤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어, 대동 먹고 나왔어? 어, 먹, 먹고 나왔더니 또 떨어졌어? 그럼 또 들어가고, 다산네트웍스 먹고 나서 또 떨어, 또 들어가고. 사람으로 치면, 사람으로 치면 그 사람 성향을 다 파악을 한 거란 말이야. 그러면 먹고 나오고, 단타를요, 오늘은 이 종목, 내일은 저 종목, 뭐 한 달 내내 종목만 맨날 갈아타나? 그러면 수익 내기 쉽지 않아요. 종목이라도 이렇게 변, 변동이 크잖아. 올랐다 내렸다. 이걸 타이밍만 잘 맞추면 한 달 안에 한 종목으로도 매일 먹을 수도 있어. 어? 저는 그런 식으로 하는 거야. 많은 종목을 컨트롤하지 않아요. 지금 두 달 가까이 되면서도 종목이 단타 친 종목이 이십 종목이 안 넘어요. 근데 수익률이 엄청 좋다는 거지. 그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단타방이라고 해서 맨날 이 종목 저 종목 옮겨 다니면 손해볼 확률도 있고, 예를 들어 한 달 동안 이십 종목을 했다. 하루에 한 종목씩. 그러면 이십 종목 중에 다섯 종목 정도, 여섯 종목 손해볼 확률이 있어요. 그러면 손해볼 때 여러분 먹고 나올 땐 사, 오 퍼센트 먹고 나오는데 손해볼 땐 십 퍼센트 손절당한다고. 그럼 결론은 손실이야. 해봐서 알 거 아니에요. 단타 하신 분들. 어? 절대 그렇게 안 해요. 저는 이십 년 넘게 컴퓨터 앞에서만 살았기 때문에 이 시장 돌아가는 것을 다 파악을 하고 나서 해드리는 거라 자신 있게 이렇게 어필을 하는 거예요. 아, 그리고 결과가 보여주지 않습니까? 결과가? 그렇죠? 결과가 보여주는 거예요. 누락된 종목도 있다니까요. 안 올린 종목도 더 있어요. 어? 더 있다고.
중요한 건 손실 보고 나온 종목이 한 종목도 없다는 겁니다. 자, 이 여기 전화번호 보이시죠? 여기로 궁금하신 분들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아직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일주일 남았어요. 일주일 동안 무료로 들어와서 단타 잘 쳐보시고 이십오 년도에 유료 가입해주면 저는 감사하고요. 그런 내용 다 제가 엄청나게 쌉니다. 일 년에 육십오만 원, 일 년에 육십오만 원. 이 단타방만 드리는 게 아니고 포트폴리오 방도 있어요. 거기서 대동이라는 것도 많이 먹고, 어? 또 폴라리스 오피스로도 많이 먹고 그런 거 다 있어요. 그거, 그건 보여드리지도 않은 거예요. 어? 그걸 알고 가시면 됩니다. 일 년에 육십오만 원. 엄청나게 싼 겁니다. 단타방까지 무료로 해드려요. 일 년에 육십오만 원 플러스 단타방도 무료예요. 엄청나게 싼 겁니다. 자, 빨리빨리 전화로 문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 오늘은 여기서 영상을 줄이고 오늘 남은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식 천리안 도깨비 밸류였습니다.